아, 나 좋아. 이게 누나 오다니 이러는 거야.
도깨비 아저씨 오면 보여줘야 되겠다, 우는 거.
아, 아저씨가 누나에게 갈 거야.
걱정하지 마. 소은이 도깨비한테 갈 거야 이제. 도깨비 아저씨 전화했어, 아빠가. 오라고.
이 아저씨가 누나한테 갈 거야.
소은이 데려가라고.
누나 자꾸.
시크릿 쥬쥬한테 못 가. 왜냐면 소은이 이렇게 울고 나쁜 어린이 됐잖아.
아니, 아저씨가 누나 집에 가고 싶어. 빨리 가요.
소은이 울고 떼쓰고 나쁜 어린이 돼서 시크릿 쥬쥬한테 못 가고 도깨비 아저씨가 소은이 데리러 갈 거야. 이제 안 도깨비 소은이 계속 울면 도깨비 아저씨가 이제 소은이한테 찾아오겠다.
나 가, 너 때리자. 나 집에 갈 거야.
안 울어야 도깨비가 소은이 못 찾는데. 도깨비 아저씨가 소은이 잘 찾겠네. 소은이 계속 울어서.
아니, 나.
울지 말아야지, 소은아. 울면 도깨비 아저씨가 소은이 잘 찾는데.
안 해줘.
안아주고 있잖아.
엄마가.